오늘의 에인에이를 만든 원동력은 무엇일까요? 인류의 삶을 건강하게 만들겠다는 목표, 사람이 중심이라는 변하지 않는 가치, 창조적인 생각을 통한 끊임없는 연구와 기술 개발. 에인에이는 혁신적인 기술과 서비스, 인류를 건강하게 만들겠다는 첫 마음으로 헬스케어 산업을 통해 세상의 가치를 더하며 인류의 건강한 삶에 기여합니다. 건강한 미래를 만들어가는 기업, 에인에이. 세계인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 모든 역량을 집중해온 에인에이. 에인에이의 기술과 서비스로 인류를 건강하게 만들겠다는 미션을 발판 삼아 100세 시대에 인류의 건강을 책임질 글로벌 헬스케어 기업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인류를 건강하게. 2005년 설립된 에인에이는 의료기기와 헬스케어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국내를 넘어 아시아, 유럽, 북중미, 남미 지역으로 글로벌 시장을 넓혀가며 세계인들의 사랑을 받는 글로벌 헬스케어 전문 기업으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에인에이는 LED 기반의 생활 밀착형 헬스케어 기기와 전문 의료 장비를 비롯한 다양한 헬스케어 제품을 개발하고 제조, 수출하는 헬스케어 전문 기업입니다. 2005년 제57회 국정과제 회의에서 100세 시대를 위한 질병 예방의 중요성을 알리는 것을 시작으로 에인에이 역사가 태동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끊임없는 기술 개발과 우수한 제품 출시를 통해 2013년 스타기업에 선정되어 글로벌 넘버원 헬스케어 기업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2016년에는 스타기업 100에 선정되었으며 2017년에는 대한민국 의료산업의 메카인 대구 혁신도시 의료 R&D 지구에 완공된 신사옥으로 이전하여 헬스케어 전문기업으로 한층 더 도약하는 계기를 마련하였습니다. 또한 2018년 글로벌 강소기업으로 선정되어 성장 가능성과 글로벌 기술력을 인정받았습니다.
이제 에인에이는 의료 R&D 지구 정부 지원 시설의 폭넓은 인프라를 기반으로 정부 연구기관들과의 공동 R&D를 통해 기술 개발과 제품 테스트, 임상 연구 등을 활성화하여 100년 기업으로 가기 위한 더 큰 꿈을 그리고 있습니다. 생활을 아름답게. 대한민국 정부 R&D 연구 과제로 탄생한 스마트로는 한국산업기술진흥원에서 선정하는 최우수 과제상을 수상하였으며 대체의학을 기반으로 한 IT 기술과 LED light therapy 시스템을 접목한 개인용 total healthcare 시스템입니다. 스마트로는 저주파 자극과 LED광을 조합하여 근육통 완화에 도움을 주는 개인용 조합 자극기입니다. 손과 발, 복부뿐만 아니라 다양한 애플리케이션으로 전신의 건강을 관리할 수 있는 스마트로는 간편한 노트북형 설계와 편리한 이동성으로 전 세계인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스마트한 광선 조사기 듀오렛 선, LED 라이트 시스템과 인체공학적 설계가 융합된 제품으로 다파장 LED array 기술을 이용, 피부층의 LED광을 조사하여 환부의 치료 및 근육통 완화의 효과를 보이는 저출력 광선 조사기입니다. 다양한 파장별로 선택 및 조합이 가능하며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조사 헤드의 높낮이를 조절해 얼굴뿐만 아니라 다양한 부위에 유연한 조사가 가능합니다. 또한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고 간편한 휴대성을 자랑하는 피부 관리가 가능한 스마트한 피부 마사지기 듀올의 네오와 LED 의료기와 함께 사용하는 딥브라이트 젤은 천연 엽록소가 함유되어 있어 LED 의료기 사용 시 광 흡수율을 높여주며 미백과 주름 개선에 도움이 되는 기능성 화장품입니다. 전 인류의 건강한 아름다움을 꿈꾸는 에인에이. 당신의 내일이 오늘보다 더 아름다울 수 있도록 행복으로 가는 길에 영원한 동반자가 되려고 합니다. 세계 무대에서 더욱 빛나는 이름. 인류의 건강과 행복을 약속하는 따뜻한 사랑. 우리는 에인에이입니다.